빗질해서. 자, 여기 기준선 뭐예요? 아까 있죠? 근데 내가 머리를 빗질할 때 속에까지 다 빗질해서 잘라요, 안 잘라요? 안 잘라요. 그냥 그대로 내려서, 그대로 내려서 잘라주세요. 자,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잘라요? 내가 몸을 움직여요, 이제. 몸을 움직이셔도 돼요. 움직이셔도 돼요. 왜? 밑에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있죠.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몸을 움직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문제점이 발생이 되죠? 뭐예요? 얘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기준선 없죠? 여기서 내가 뭐라고 했죠? 자연분배, 자연분배에 직각분배, 자연분배, 직각분배. 만약에 파팅을 내가 이렇게 탔어. 그러면 뭐예요? 자연분배, 변이분배죠? 자연분배, 변이분배죠? 될 수 있으면 파팅은 수평으로 탄 상태에서 직각분배로 하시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직각분배, 자연분배에서 직각분배라 해서 평행, 비평행, 비평행. 앞에는 조금 길어지는 커트를 하고 싶어. 그러면 뭐예요? 내가 여기서 비평행으로 잘라요. 전대각. 스파니엘로 내가 전대각으로 커트를 진행을 했어요. 앞에가 길어지는 커트로. 어? 자, 똑같이 반은 이사도라 자르고요. 반은 스파니엘 자르세요. 어? 아니요. 이사도라 자르지 마시고요. 수평 자르세요. 수평. 반은 나누겠다. 이쪽 반은 수평. 이쪽 반은 어?
네.
스파니엘. 자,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돌아가요. 똑같이 돌아가요.
어디까지? 여기, 여기 기준선 제가 아까 잡은데 여기 기준선까지 돌아가서 잘라요. 그리고 나서 ear to ear line에서 뭐예요? 여기서 직각분배 비평행, 직각분배 비평행을 잘랐어요. 자, 비평행 어디까지 잘랐는지 모르죠? 그럼 우리 길이 체크해봐야겠어요? 안 해봐야겠어요? 길이 체크해봐야 되겠죠? 얼추 맞네요? 이쪽이 좀 긴가요?
네. 아닌가? 길어지는데.
길이는 얼추
조금 길어 보이는데.
음, 조금 기네요. 이렇게 빗질하지 마세요. 항상 위에서 밑으로만 빗질하시는 거예요. 밑에서 위로 빗질하는 건 없습니다. 항상 위에서 밑으로. 그리고 빗질해서 텐션, 텐션 놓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무조건 텐션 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랐어요. 그리고 나서 다 내려서, 어려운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다 갑니다. 굉장히 복잡한 관계, 방법이 아니, 커트가 되게 복잡한 게 아니죠. 근데 빗질은 엄청 정교하셔야 돼요. 자, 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상태에서도 똑같이 뭐예요? 방사형으로. 방사형으로 미리 빗질을 top에서 방사형으로 미리, 미리 빗질을 다 해놔요. 미리 다 해놓고 똑같이 기준선 찾아서 돌아서 기준선 다 잡아놨죠? 기준선 다 잡아놔서 똑같이 돌아가면서 잘라요. 자, 옆에 머리 기준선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생겼죠? 그죠? 스파니엘 생겼잖아요, 기준선. 근데 똑같은 방법으로 커트 종류가 얼마나 많아. 그죠? 정말 많아요. 똑같은 커트, 똑같은 베이직인데도 조금만 틀어놓으면 스타일이 완전 바뀌어버려요.
자, 어, 스파니엘 하시는 분, 수, 수평을 하시는 분들은요, 수평을 하시는 분들은 two finger 하시고요. 스파니엘 하시는 분들은 one finger 하세요. 아셨나요? 응?
네.
자, 여기까지 잘라놓고 나서 앞에만 지금 요, 여기까지는 몇 대? 몇 대에서 이쁘다고? 여기까지 자르는 거를 십 대에서 긴 장방형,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에 긴 장방형인 사람들 단발 머리 자를 때 일자 단발, 똑딱이 일자 단발, 똑딱이 수평 일자 단발인 사람들한테 요 커트가 많이 자른다.
이십 대.
자, 해보세요. 여기까지. 뒤에 카메라 조심하세요. 아셨죠? 수평인 사람들은 two finger, 스파니엘인 사람들은 one finger.
어, 시청자 같은 그
네.
그래서 여기는 여기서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음, 음,
음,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가 지금 세로로 페이지가 있는 삼각형.
음,
그래서 저도 왼쪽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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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근데 저기 다 이게 이렇게 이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음.
여기서 이게
음, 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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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파란색은 두상이 가장 넓은 면이 있는 거잖아요.
엉덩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큰 올라가서 가장 넓고
아,
넓은 면이 길이가 가장 길어요. 여기보다 여기보다 여기가 길어요. 그러면 모양이 훨씬 넓어요. 그 부분이 플랫.
작업하면서 엉덩이 빼지 마세요.
음,
허리 디스크 걸립니다.
가장 길었어요.
음.
길면 음.
근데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그냥
음. 이렇게 그래서
음,
다리는 항상 앞뒤로 십일자. 다리는 항상 앞뒤로 십일자.
너무 많이 보여줄 거야? 그런 거 같아.
뭐
네.
기준선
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그럼 얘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음, 음, 음,
얘도
음.
여기가 어렵진 않아요.
네. 아,
왜냐면 여기는 밖으로 밖으로 잘라서 이렇게
네. 네. 그럼 얘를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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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요.
내려서 내려서 풀어도 네. 등을 풀어주는 거고요.
음.
등 내려서 등을 풀어주고 풀어주고 그리고 뒤로
내려서 등만 펴고. 네. 네, 지금 배 아파.
잘하세요.
아니에요. 여기를
여기를
아니, 아니요. 평행 한 개 있어요. 네, 저쪽 스판이었잖아요. 네, 저 스판이 아니에요.
평행. 아니, 평행은 뒤에는 평행으로 하고 양 사이드는 스파니엘 아니면은
아, 아니. 아, 아니, 내 말이.
스파니에요, 스파니엘.
스판이에요. 이게 스판이에요.
스파니엘.
셋이 스판이에요. 네.
스파니엘로 하고 나 후면으로 들었는데.
이렇게 셋은 스판이고, 이쪽은 평행.
평행 처리하는 거예요?
평행?
앞에가, 앞에 스파니엘, 앞에가 리버스 비평행인데, 리버스 비평행.
그래. 네, 이거 맞는 거래요. 맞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맞는 거 같아.
직각분배 리버스 비평행, 자연분배, 자연분배 리버스 비평행.
이쪽 저 아니, 아니, 요, 요렇게 셋 아니야? 지금 자르라는데. 선생님, 이쪽 평행 잘라요?
어?
요, 요쪽 사람들 평행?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렇게 셋이면 스판이에요.
어, 평행, 평행은 two finger.
네. 자르러 다리 미치겠어요.
하는 방법은 다, 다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two finger니까 손가락 두 마디 정도. nape에서, nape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에서 평면으로 자르는데 한 자리에 서 있어서 내 몸이 따라가야 돼.
마른 상태에서는 여기가 안 말라.
몸이 빗질을 내서 내가 뒤로 빼야 된다고. 그 빗질이 아닌데 그 빗질은 라운드잖아. 양쪽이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
이거
머릿속에, 머릿속에 한번 생각을 해봐요. 머릿속에.
평행 처리는 뭐냐면은 약간 선 내가 들어오지 않는 형태를 연출하는 거예요. 평행선을 두 가지가 있어요.
아침부터 써야 되겠네. 응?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아침부터 써야 돼. 나도 바꿨는데. 아니, 난 여기 유리 원장님 거야, 지금. 아, 알고 있어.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 여기에서 내가 정하는 거고 이쪽을 내가 정하는 자연분배, 어, 자연분배, 직각분배에서 커트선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쓰자는 원장님. 아, 음.
겉만 풀어주고 커트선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분배, 직각분배, 평행선 풀어주고 이게 커트선인 거예요. 이렇게 내가 그래서 얘를 내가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 이렇게 순서대로.